럭키가 슈나우저 컷을 이쁘게 하고 집에 돌아왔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이 시기에 집 마당에 많은 길냥이들 중성화를 성공리에 진행 중에 있었습니다. 중성화를 거의 다 해놨더니 그동안 보이지 않았던 쥐가 갑자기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이런 부작용은 생각하지 못했기에 무척이나 당황스러웠습니다. 저희 집은 산속에 있고 공장도 있습니다. 그래서 쥐가 있으면 안 됩니다. 물론 지금은 없습니다. 23년 저 당시에 잠깐 있었죠. 급한 대로 끈끈이를 사와서 집안 곳곳에 놔뒀는데 잡히라는 쥐는 안 잡히고 럭키가 잡혔습니다. 자기도 당황했는지 처음 만났을 때 모습처럼 떨기 시작하던 럭키. 어쩔 수 없이 이쁘게 하고 온 미용이 무색하게 털을 밀어야만 했습니다. 이때부터 간단한 미용이라도 배워두면 좋을 텐데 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벌벌 떨던 럭키는 순간순간 옛날 모습이 나오긴 하지만 금방 회복합니다. 그렇게 시간은 흐르고 막연하게 언젠간 애견 미용도 한번 배워야지라는 생각은 했지만 바쁘게 지내다 보니 어느덧 19개월이 흘렀습니다. 그렇게 또 럭키 미용할 때가 돼서 럭키를 처음 받아줬던 화순 바닐라 애견샵에 방문했습니다. 내 생각을 어떻게 아신 건지 위생미용 배워볼 생각이 없냐고 물어보신 원장님. 안 그래도 애견미용 한번 배워보고 싶다고 막연히 생각만 가지고 있다고 했더니 광주에 남편분이 운영하는 미용학원이 있는데 말해놓을 테니 가서 한번 배워보라고 추천을 해주셨습니다. 이번 기회에 간단한 미용이라도 배워보자는 마음으로 럭키와 함께 광주 바닐라 애견미용학원에 갑니다. 학원에 들어가자 인상 좋으신 원장님이 반갑게 맞이해 주셨고 오늘 미용을 알려주실 수진쌤과도 인사를 나눴습니다.
네, 저도 그때 원장님한테 DM 보낼까 하다가 아마 100% 보셨을 것 같아가지고.
근데 너무 많이 나왔지. DM이 너무 많이 왔어.
네, 그랬을 것 같아서 그냥.
바닐라 애견샵에 럭키가 처음 갔던 영상 때문에 진드기 때문에 13군데 미용실에서 거절당했던 럭키. 마음씨 좋은 원장님 덕분에 럭키는 우여곡절 끝에 미용을 마치고 나왔습니다. 원장님도 DM을 많이 받으셨고 다른 선생님들도 이미 럭키를 다 알고 계셨습니다. 핵인싸가 돼버린 럭키. 하지만 정작 럭키 미용을 알려주실 수진쌤은 모르고 계시더라고요. 자, 이제 오늘 제가 받아볼 교육은 위생미용입니다. 오늘 미용을 알려주실 수진쌤과 함께 강아지 위생미용을 한번 배워보는 시간을 가져볼까요?
오늘 진행이 어떻게 해야 되나요?
이 친구 럭키를 위생미용을 할 건데요. 귀청소, 발톱 깎는 거, 배 이쪽에 위생미용하고 생식기 오줌이랑 똥 묻으면 안 되니까 이쪽에 클리핑하고 간단하게 이제 목욕하고 드라이 하는 것까지 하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할 수 있지?
하자.
보면은 집에서 이제 보호자님들이 쉽게 할 수 있는 귀 청소, 귀가 이렇게 있잖아요.
네. 네.
털이 있어요.
네.
그냥 손가락으로만, 손으로만 이게 이 겉에 털을 뽑으면 애들이 싫어해요.
오. 네. 안쪽 털을 그냥 뽑으면 되네요?
네. 네, 그냥 뽑히는 것만 뽑으시면 돼요.
야.
안 뽑히는 거는 귀털이 아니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이렇게 그냥 살짝만 집에서는.
그냥 꿀팁인데요?
반대쪽 한번 뽑아보실래요?
제가요? 네. 알겠습니다. 오, 그냥 뽑히는 게 있네.
네, 그 정도만 집에서는 해주세요.
안 뽑히는 건 놔두고 그냥 간단하게.
놔두고, 간단하게.
오, 이렇게 뽑히네.
네, 그 다음에 그냥 그 정도로 뽑으시고, 비세정제 이거를 굳이 막 그렇게까지 막 드라이기로 안 말리셔도 되고, 그냥 이렇게 벌려서 많이 넣어요.
네. 많이 넣어도 돼요?
네, 많이 넣어요. 괜찮아. 아무 문제가 없어요.
휘발이라 날아가니까.
네, 다 나와요. 애들 귀가 이렇게 니은자로 되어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안에까지.
아, 귀 안쪽을 잡아서.
네, 이게 다 귀예요. 쪼물쪼물 쪼물쪼물 해요, 집에서. 그러면 안에 있는 때국물까지 조금씩 나오거든요. 쪼물쪼물 하면. 집에 화장솜 같은 거 다 있을 거예요.
네.
닦아만 주시면 돼요.
귀 끝부분, 뿌리 부분을 이렇게 잡네요.
네네네. 여기가 다 귀니까.
이쪽으로. 그냥 털게 놔둬요?
털게 놔둬요.
한 번 더 닦아줘요?
네, 그러면 끝이에요. 너무 쉽죠?
너무 쉽네요.
이걸 몰라서 보호자님들이 안 하세요.
그러니까 무서우니까 물 같은 거 들어가는 귀 잘못되면 어떡하나.
전혀 전혀. 물은 안 되지만 이건 돼요.
네.
이건 의약품으로 다 나온 거니까. 다 말라요, 그리고.
발톱은 거의 깎아준 적이 없어요.
아, 그래요?
예.
오, 진짜네요.
예. 옛날만큼 돌아다니진 않는데 그래도
그리고 럭키는 여기 보시면 며느리 발톱이 또 있어요.
며느리 발톱.
이게 있으면 미용을 맡기기 전에 미용쌤한테 며느리 발톱 있다고 조심하라고 말을 해주면 좋긴 해요. 집에서 자를 때 발을 이렇게 들어보세요.
네, 이렇게.
이 검정 발톱은 혈관이 좀 잘 안 보여요.
네.
근데 생각보다 애들의 혈관은 길거든요.
네.
그러면 많이 자르시면 안 돼요. 이 패드 있죠?
네.
이 패드랑 일직선을 그어본다고 한번 생각을 했을 때,
아, 발바닥 패드랑,
이거보다 더 짧아지면 아마 혈관이 보일 거예요.
발바닥과 일직선이 되게.
그게 아마 보호자님들이 이야기는 제일 쉬울 것 같아요. 자를 게 많이 없어요.
<laughs>
잘 돌아다녀가지고
네.
땅땅하네.
몸 어때요?
이게 뭐가 이렇게 땅땅하나 했어요.
<laughs>
<laughs> 옹골져요. 이게 전원 버튼이에요.
네.
전원 버튼이고, 전원 버튼에 가까운 게 제일 긴 날, 그리고 요렇게 하면 제일 짧은 날이에요.
네.
근데 보호자님은 짧은 날보다는 긴 날.
긴 날로.
네. 그리고 이거를 움직일 때 있잖아요. 날을 호수를 바꾼다고 하거든요.
네.
그럴 때는 전원을 킨 상태에서 바꾸시면 고장이에요.
전원 끄고,
끄고 꼭 바꿔주셔야 돼요. 보통은 이거를 확 긁어버리면 상처가 나요, 똥꼬에.
네.
사람도 이제 똥꼬 상처 나면 간지럽잖아요.
그쵸.
애들도 똑같거든요. 살살.
아, 이게 훑어주듯이
네, 해보실래요? 네, 집에서는 살살 그냥 해주시면 돼요.
요런 느낌.
오, 잘 하시겠는데요, 집에서? <laughs> 앞으로?
좋아.
네.
대충 하면 되네.
네.
네.
너무 깔끔하게 하려고 하면은 다쳐요.
<laughs>
위생은 똥이 안 묻죠.
이 정도만 해줘도, 예, 그렇죠. 그럴 것 같아요.
응. 그다음에 여기를 어떻게 잡냐면은 꼬리를 손에 끼고 다리 한쪽을 들어요.
꼬리랑 다리랑 같이
응. 그래서 시선을 조금 낮추셔야 돼요. 살짝 아래로, 여기도 살짝, 집에서 하실 때는 아래로만.
꼬리를 요 가운데 손가락으로 넣고 그 상태에서 요 닭다리 같은 부분을 요러고 잡으면 되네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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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오, 좋았어.
오, 빠르신데요? 또 이제 너무 세게 말고 그냥 슥슥.
또 쉽지 않네요.
네, 쉽지 않아요.
선생님 참 쉽게 하는데 이게.
아하하하, 저는 밥 먹고 하는 게 이거라서.
<laughs>
이번에는 여기 발 밑에 패드를 꼭 밀어주시면 좋거든요.
네.
왜냐면 이게 길면은 방바닥에서 미끄러져서 애들이 넘어져서 관절에 안 좋아요. 뒷발부터 한다고 치면은 몸에 붙여요.
네.
꼬리 아래로 내리고, 근데 발바닥은 제일 짧은 날.
아까처럼 제일 짧은 걸로 위로 올리는 게 제일 짧은 거죠.
네. 네, 이쪽은. 쓱쓱. 미용실에서는 여기까지 다 벌려서 안까지 다 파주거든요.
네.
근데 굳이 집에서는 그러진 않아도 돼요.
집에서는 대충
네. 아니, 너무 디테일하게 알려드리면 꼭 욕심 부리셔서 다치시더라고요.
그러면은 다치니까.
요 정도만 해줘도 집에서 안 미끄러져.
깨끗해라. 럭키 발바닥 한번 보여주세요. 아이, 귀여워.
귀여워.
<laughs> 발만 뒤로 이렇게 제일 짧은 걸로 해서,
네, 네. 응. 오, 다 기억하시네.
이것도 거의 다 수박 겉 핥듯이 그냥 하면 되네요.
네. 안 다치기만 하면 돼요. 깎아줘, 깎아. 아빠가 끝나고 맛있는 거 줄 거야. 아빠한테 달라 그래.
<laughs> 계속 나 쳐다봐.
구해줘. 아빠 보고 구해달라고.
<laughs> 아빠 언제 끝나? <laughs> 야, 그래도 뭔가 이 털 밀릴 때 스트레스가 풀리는데요?
고기 준대, 고기. 네. 맞아요. 저희 집에도 그냥 제가 슥슥 해줘요.
기분이.
슥슥.
<laughs> 이 정도면 훌륭해.
네, 이거는 이제 그래서 끝났어요. 집에서 할 수 있는 거는 끝났어요. 그리고 이제 목욕을 해야 돼요.
선생님 이제 어디로 이동하나요?
여기서 씻길 거예요.
네.
점점 뜨거워지니까 조심해야
<laughs> 이 표정 봐. <laughs>
돼. 코 아래로 내리지 마시고,
네, 코 올리고,
얼굴은 손으로. 소심한 애들은 특히 더.
코를 위로 올리고 콧등 위로 물을 이렇게 뿌리면서,
네, 그게 애들이 제일 안 놀래요. 내가 샴푸질을 했어요. 지금 보호자님이 엄청 잘하고 계신 건데 거품이 이렇게 많이 나오잖아요.
네네. 네. 네.
그게 아주 잘하고 있다는 증거예요.
아, 그래요?
네.
오, 잘하네요, 럭키. 그래도.
뭔가가 나한테 뭔가를 한다라고 생각하면 쫄아가지고 얼음이 되는 거예요, 얼음.
네. 완전해요.
<laughs>
이게 수건으로 더 깨끗이 더 많이 닦아줄수록 드라이 시간이 단축돼요.
네.
봐봐요.
이렇게 해서, 네.
많이 말랐죠? 수건질만 잘해도.
그러네.
빨리 말라요. 수건질을 잘 해주셔야 돼요. 말릴 때 빗질을 하냐 안 하냐에 따라서 드라이의 질이 다르거든요. 보면은
말릴 때는 결 반대로 좀 빗질을 하면서.
또 방향도? 네. 반대로 살짝. 목욕 끝났어요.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어허. <laughs> 아, 귀여워. 귀여워.
<laughs>
끝.
아이고, 원장님 오늘 잘 배웠습니다. <laughs> 예.
이제 좀 적응을 한 것 같은데?
예.
처음하고 틀려. 처음에는 막 헐떡거리고 있었는데. 원래 얘네들이, 슈나우저 얘네들이 점프를 잘해요.
점프를 얼마나 잘하냐면요. 어우, 요 정도로. <laughs> 요 정도로 잘해요.
점프를 잘해, 얘네들이. 원장쌤한테도. 일로와. 일로와. 여기.
싫은가 봐요.
여기 빨리.
이렇게, 이렇게. <laughs>
신뢰 없어, 아직 원장님한테.
가자고, 이제. 빨리 가자고.
예, 예.
힘들었어? 가자, 이제. 원장, 여기가 초급반인 거예요?
네, 초급반. 초급반은 저희 이제 자격증 취득하러 오신 분들이 3개월에서 6개월 정도 교육 받으시고 자격증 시험 보고 취업 준비하시는 것이에요.
오, 그러면은 자격증 취득하기 위해서 어떻게 와야 되나요?
네. 저희는 이제 취업이나 창업을 하신 분들이 많아요. 교육을 받으시고 주로 창업하러 많이 오세요. 일단은 초급반에서 기초교육 받으시고 그 다음에 이제 실무교육 받으시고, 그래서 실무교육까지 마치신 분들은 저희가 이제 취업 연계해드리고, 아니면은 뭐 창업 원하시는 분들은 창업 쪽으로 이제 많이 이렇게 오픈들을 하세요.
비용 여쭤봐도 될까요?
비용은 저희가 이제 학원비는 한 달에 50만 원 정도 이렇게 하고 있어요. 보통 짧으면 한 6개월, 그리고 길면 한 1년 정도 교육 받으시고 자격증은 한 4개, 5개 정도 취득이 가능하세요. 그다음에 창업하시는 분들은 미용 교육하고, 그다음에 창업해서 운영하는 부분들, 디테일한 인테리어 설계부터 그런 운영하고 광고까지 저희가 이제 전부 다 일괄적으로 제가 도움을 드려요. 어떻게 오늘 잘 배우셨어요?
아주 오늘 너무 간단한데, 되게 간단한데 귀에 털을 뽑는다든지 발톱이랑 며느리 발톱 자르는 법 뭐 이런 거 알려주셔가지고 오늘 몰랐던 거 너무 많이 배워갑니다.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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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다행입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네, 아이, 감사합니다.
저는 앞으로 미용실을 다니겠습니다.
<laughs>
<laughs>
웃자고 한 소리였고요. 오늘 배운 위생미용을 앞으로 잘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고생한 럭키와 함께 마음껏 산책을 하고 이제 제발 집에 가자고 할 때까지 산책을 했습니다. 집에 가자마자 골아 떨어진 럭키. 럭키야, 밥은 먹고 자야지. 그렇게 맛있는 밥을 먹고 럭키는 골아 떨어졌습니다. 럭키야, 너 설마 배 나온 거니? 운동하러 가야겠다. 그래서 언니 오빠들 운동하러 갈 때 럭키도 같이 갑니다. 처음 보여드리는 건데 럭키도 이제 언니 오빠들 따라서 같이 산에 오릅니다. 아름이 다운이 또리랑 럭키와 함께 올라오기까지 4년이 걸렸습니다. 아직도 어색하긴 하지만 서로의 존재를 알고 인정하기 시작한 단계입니다.
야, 그래도 이렇게 다 같이 올라온 게 얼마나 좋냐. 다 같이 올라왔고요. 자, 경치 좋고.
오늘도 저는 아이들과 함께 행복한 하루를 만들기 위해 뛰어보겠습니다.
가까. 가자. 그렇지.